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리치료사 피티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엉치부터 다리 아래쪽까지 쩌릿한 증상이 있는 좌골신경통의 좋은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좌골신경은 허리 4, 5번과 천추 1번부터 3번 신경을 말하는데, 골반이나 척추뼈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생기거나 근육과 같은 구조물에 의해서 압박을 받아서 저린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근육의 문제라면 바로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비대해져서 그렇답니다. 이 이상근을 언제든지 스트레칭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배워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바로 누워서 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왼쪽 스트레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4자 형태로 꼬아주시고 오른쪽 다리는 무릎을 굽혀주세요. 그리고 양손을 이용하여서 허벅지 안쪽으로 깍지를 껴줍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왼쪽 엉덩이와 허벅지 부근에서 당기는 듯한 느낌이 드실 텐데요. 그러면 스트레칭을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하실 때 다리를 모아버리면 안 됩니다. 동작을 하실 때 몸통을 비틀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앉아서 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앉아서 마찬가지로 왼쪽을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4자로 이렇게 꼬아주세요. 상체를 이렇게 펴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숙여줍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쪽이 당기는 듯한 느낌이 드실 텐데요. 그러면 스트레칭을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하실 때 허리가 굽혀지면 안 됩니다. 그대로 숙이셔야 되지 한쪽으로 편축돼서 숙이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서서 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이번에도 왼쪽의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4자 형태로 테이블 위에 올려주세요. 테이블 높이가 낮다면 이렇게 반대쪽 발을 뒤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그대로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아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 틈틈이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